천패드 쓰다가 습기 먹어서 뻑뻑해지고 몇 달만 쓰면 해져서 버린 적 많으시죠? 강화유리 패드로 바꾸면 반영구적인 수명과 삼백육십오 일 변함없는 슬라이딩을 얻을 수 있지만 계속 천패드만 고집하다가는 중요한 순간에 에임이 튀어 게임을 망치는 손해를 보게 됩니다. 오늘은 내 마우스의 잠재력을 백 퍼센트 끌어올려줄 강화유리 패드 인기순위 베스트 오를 빠르게 소개드릴게요. 첫 번째 제품은 GOGOFREE 강화유리 마우스패드입니다. 유리 패드 입문자에게 가장 추천하는 가성비 제품인데요. 구 에이치 경도의 단단한 강화유리를 사용해 생활 기스에 매우 강하고 특수 코팅 덕분에 마우스가 빙판 위를 미끄러지듯 부드럽게 움직입니다. 오염물질이 묻어도 물티슈 한 장이면 새 것처럼 변하니 커피나 음료를 자주 쏟는 분들에게는 이보다 편한 패드는 없을 겁니다. 두 번째 제품은 씽크웨이 글래스핏 마우스패드입니다. 단순히 미끄럽기만 한 게 아니라 멈추고 싶을 때 딱 멈춰주는 브레이킹 능력까지 갖춘 밸런스형 제품입니다. 표면을 미세하게 깎아내는 에칭 공법을 적용해 마우스 센서의 인식을 정확하게 돕고 가장자리를 부드럽게 마감해 손목이 쓸리는 통증을 없앴습니다. 여름철 손에 땀이 많아 패드가 눅눅해지는 게 싫은 게이머들에게 구세주 같은 아이템이죠. 세 번째 제품은 카라몰리 투명 유리 마우스 패드입니다. 보통의 검은색 패드와 달리 투명한 디자인이라 책상 본연의 무늬를 그대로 살릴 수 있는 인테리어 특화 제품입니다. 책상 위에 사진이나 메모를 끼워두고 그 위에서 사용할 수도 있어 활용도가 높고 강화유리 특유의 시원한 촉감과 깔끔한 디자인 덕분에 답답한 느낌 없이 세련된 데스크 테리어를 완성하고 싶은 분들에게 인기 만점입니다. 네 번째 제품은 앱코 더 블랙 유리섬유 패드입니다. 순수 유리가 부담스러운 분들을 위해 유리섬유 재질을 사용해 극강의 슬라이딩을 구현한 제품인데요. 습기에 완벽하게 저항하여 비 오는 날에도 평소와 똑같은 감도를 유지해줍니다. 일반 천 패드보다 훨씬 내구성이 뛰어나면서도 가격 부담은 줄여 에프피에스 게임을 즐기며 빠른 화면 전환이 필요한 분들에게 강력 추천하는 실속형 모델입니다. 다섯 번째 제품은 레이저 ATLAS 마우스 패드입니다. 게이밍 기어의 명가 레이저에서 작정하고 만든 프리미엄 제품으로 유리패드 특유의 서걱거리는 소음을 획기적으로 줄인 조용한 사용감이 일품입니다. 지문 방지 코팅이 되어 있어 손자국이 잘 남지 않아 항상 깨끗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고 바닥 전체가 미끄럼 방지 처리가 되어 있어 격한 마우스질에도 절대 밀리지 않는 하이엔드 유저를 위한 최고의 선택지입니다. 구매 링크는 영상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에서 편하게 확인할 수 있게 남겨놓았으니 구경해보시고 필요한 제품 구매하시기 바랍니다.